자, 바른매듭. 주황색 로프가 위로 가겠습니다. 한 바퀴 돌려주고 다시 주황색 로프가 위로 한 바퀴 돌려주고 옥매듭 할 길이를 생각해 가지고 로프를 당겨줍니다. 이렇게 되면은 위쪽에 짧은 로프, 자, 이것도 위쪽에 짧은 로프가 나오게 됐습니다. 이렇게 되면 바른매듭이 맞게 된 겁니다. 옥매듭까지 하면 됩니다. 이쪽에 옥매듭 해주시고 반대쪽도 옥매듭 해주시고, 자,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자, 잘못된 바른매듭 알려드릴게요. 자, 주황색 로프가 위로 올라갑니다. 그래서 한번 감싸주고 주황색 로프가 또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주황색 로프가 아래로 간다. 그래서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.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지. 자, 이렇게 해서 바른, 바른 매듭을 했는데, 자, 이렇게 되면은 로프를 당겼을 때 풀려버립니다. 이게 잘못된 바른 매듭이다.